특히 우리 김천시의 자랑이신 시장님께서 오늘 직접 이렇게 봉사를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돼서 너무 고맙습니다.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들 건강하시게 맛있게 음식 잘 드시고 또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기원 드리면서 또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을 꼭 그렇게 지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맛있게 음식 드시고요. 앞으로 이런 자리를 자주 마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이어서 김천 시민의 자랑이자 저희 공양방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는 김충섭 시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
모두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? 예, 오늘 어르신들이 이래 보니까 참 기쁩니다. 아, 오늘 우리 이 급식을 위해서 늘 수고해 주신 우리 에, 직지사 우리 주지스님이시죠. 장명 큰 스님께서 이렇게 어, 자리를 함께 해주셨는데 박수 치려면 크게 한번 쳐요. 어, 직지사의 그, 그 뭐, 그 의료, 그 양, 그 저기 요양원, 직지 요양원도 직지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렇게 우리 김천 복지의 큰 한 축을 담당하고 있어서 아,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모두 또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맛있는 밥을 해주시는 분들 계시죠? 어디에 계십니까? 저쪽에 계시죠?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이 봉사하시는 분들도 저 앞에 계시는데 모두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. 날이 더워지고 있는데 날 더우지만 음식 잘 자셔야 됩니다. 맛있게 자시고 그 더위를 이겨내야 됩니다. 모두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 먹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.